안녕하세요, 요미쿡입니다. 오늘은 맛있는 고등어조림을 한번 해볼게요. 결만 잘 잡아서 뺏기시면요, 그냥 벗겨져요. 이게 뭐냐 하면요, 얘가 갖고 있는 비린내예요. 여기가 다 비린내가 들어있어요. 그래갖고 요거만 빼고 나면 거의 비린내가 많이 잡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먹고 나면 소화도 잘 안 돼요. 고등어는 될 수 있으면 생물로 사세요. 생물이 맛있어요. 생물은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도 깔이 반짝거리고 좀 선명하거든요. 그리고 눌러봤을 때 살이 이렇게 눌렀을 때 올라와요, 이렇게. 근데 냉동 같은 거는 얼었다가 녹은 거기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탄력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거 보시면은 생물인지 아닌지 아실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생물을 골라서 맛있게 졸여 드세요. 촉촉하게 썰을게요. 이래 양념이 잘 배기니까. 양념할 동안 재놓을게요.
이제 비린내 좀 날리려고 열고 끓일게요. 다 됐네요. 맛있는 고등어조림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고등어가 진짜 비린맛이 하나도 안 나요. 너무 맛있어요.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